안녕하세요, 보자입니다. 구경 중. We'll see. 어쨌든 저는 아주 산발이긴 한데 오늘은 붙임머리를 떼러 갑니다. 붙임머리를 보통은 2개월 주기로 리터치를 하거나 떼거나 하는데 저는 꽤 오래 버텼어요. 3개월 넘게 붙이고 있었어요. 작년 12월에 단발에서 길게 붙인 다음에 3월에 바로 안 떼고 리터치하고 6월까지 붙이고 있었던 거라 이제 여름이고 하니까 중단발로 돌아가고 두피도 좀 쉬게 해줄 겸 해가지고 오늘은 붙임머리를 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나 길어요. 여기서 이제 어깨까지. 와우. 양양.
제거한 피스 챙겨드릴까요?
네. 아니면 여기서 보관은 안 되나요?
보관은 안 되고 다음번에 하실 때 가지고 오셔야 돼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오늘도 너무 귀엽게 하고 오셨다. 어떠신지 한번 맛을.
쑥라떼 후기 들려주세요.
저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어요.
저도 안 먹어봤어요.
색깔부터 예뻐.
잘 어울리죠?
민트 라떼 같아.
오, 네, 쑥떡맛.
맛있어요?
왜 안 드셔보셨어요?
오. 쑥이 호는 아니어서.
아, 진짜요?
네.
아, 저는 신메뉴 나오면 무조건 먹어봐서.
아, 진짜요? 오, 뭐 좋아하세요?
저 가리는 게 없어가지고. 뭐 여기 맛집 있어요?
꺼리시는 건 없죠, 음식?
네, 저 전혀 없어요. 아, 오리고기 못 먹고.
아, 오리고기요?
<laughs> 오리 옛날에 키웠었거든요. 그래서 오리만 못 먹어요.
진짜요? 어디서 키우셨어요?
집에서.
집에서? 약간 그 병아리
맞아,
아,
키우듯이 오리.
맞아요.
진짜요?
오리가 근데 사람을 되게 잘 따라요.
어. 아니, 저 어제도 귀멸의 칼날. 아니, 중독되는 거예요, 이게.
어디까지 보셨어요?
저 시즌2 19화인가 19화?
저 어제 귀칼 봤거든요.
네. 아, 진짜요?
어제가 3기 최종화 하는 날이었어요.
아, 진짜요?
끝났어요.
예, 저 그거 중독돼가지고.
약간 저는 그 약간 싸우는 거, 그죠?
아, 맞아요.
그런 거 약간 제 취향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저는 약간 지브리 뭐 디즈니 이런 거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 그랬었는데 점점 나이 들면서 <laughs> 썰고 이래야 되지. 목을 베어주겠다.
전
아, 저 모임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립스틱 색깔 고를 때 다 다르대요, 사람마다.
오잉?
다 똑같은 거 같은데?
오잉?
네?
저희 다 같은 톤?
아니 약간 보라색인데요, 보현님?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안 통하는 거 아니에요?
보현이가
레리야,
뭐야, 손을 왜 저러고 있어?
레리야, 레리야.
아니 여기 눌린 거 봐. <laughs> 털 완전 눌렸다.
와, 놀렸어, 놀렸어. 저 잠들었다 깬 따끈따끈한 애기.
아, 그래. 비몽사몽 할 때는 좀 순하구나. 어, 따끈따끈해. 어, 따끈따끈해.
아, 손수건 어디 있었어요?
아, 레리가 뺀 거예요?
네.
다시 해줄게. <laughs> 광기.
광기. 으아, 싫어당. 안 돼.
어?
오!
오늘은
오! 어머.
놀랐어.
미안하다, 여기 쳐서.
레리야.
미안해.
사람들 이렇게 많이 안 와요, 막. 젤리.
착하다.
되게 착하죠?
생각보다 착한데요?
근데 생각보다 보현님이 힘이 센 것 같은데.
어, 귀여워. 이거 진짜 희귀 장면. 아, 귀여워.
저 찍어서 보내주세요.
어머, 너무 미친데? 아니,
보현님이 인기가 많은가 봐.
모른 척. 안녕. 공주님 같아.
신기하다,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그러니까. 와. 아, 일하지 마세요.
그러면 야근을 하겠다.
퇴근을 못한다.
야근이다.
아, 신난다.
기운 약간 빨리신 것 같은데.
아, 아니, 기운은 빨렸지만 마음은
아,
행복해요?
행복합니다.
진짜요?
아, 힘들다. <laughs> 집 가니까 이제 허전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있다가 가면은.
아, 네, 맞아요.
맞아요, 허전해요.
그래서
근데 맨날 오시면 가고 싶으실 거예요.
어, 맞아요. 가고 싶을 것 같아요.
와 있는 거는 안 힘든데 눕고 싶어.
아, 그게 맞아요.
눈 뜨고.
정답이에요.
이렇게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
빈백 같은.
네, 맞아, 맞아요. 일본 여행 갈 때 메고 가면 좀 귀여울 것 같아요.
응.
비싼. 어? 선스틱 되게 예쁘게 생겼다. 저 이거는 집에 있어요. 거울. 아, 적응 안 돼요, 저도. <laughs> 떼고 나서 거울도 몇 번 안 보고 바로 와가지고. 집 오는 길에 저녁을 배달시켜놔가지고. 아, 배고파. 오늘 저녁은 마제소바. 쓱 먹는 국물 없는 그런 비빔 우동 같은 거고요. 그리고 돈가스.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여쌤, 제 돈가스 탐내지 마세요. 돈가스 핥지 마. 핥지 마. 내 저녁. 카메라도 다 가리고 완전 깡패야. 여기 마제소바 맛있다.
で私たちに何か言えるわけないのにね。
いや、4年分だな、ライナ。
これはこれは、東人家の皆様。
ブラウンさん、あんたの息子を出迎えた時以来か。そういや寝たきりだったフーバーさん、行っちまったんだって。
きっと娘さんも立派に。
死んでねえよ。帰ってくると約束したんだ。
후식 시간. 요즘은 카페에서 떡볶이 파는 카페가 많더라고요. 디저트로 와플. 맛있겠죠. 오레오 와플이랑 떡볶이를 시켰어요. 단짠 조합 최고.
うん。
여우가 크림을 좋아하거든요. 뺏어 먹으러 왔어. 야, 안 돼!
豆鉄砲だが、マーレ軍反撃の口火は。
少し様子を見てくる。
なんだ。
まさか。
俺はマルコを探しに戻る。
私も戻る。ネズミなわけ。今頃マーレ軍がこの収容区を包囲してる頃だから、敵に退路はない。
目の前にあるんだぞ。
だから慎重に駒を。
저는 요즘에 소확행이 하루를 마치고 깨끗하게 샤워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body wash 향으로 욕실을 가득 채우는 거거든요. 그냥 집에만 집콕하고 있었던 날에도 자기 전에 꼭 샤워를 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body wash를 몇 가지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daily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스킨유의 선셋 오랑주 orange blossom 향 body wash인데요. 올리브영 가서 구경하다가 호텔 amenity처럼 너무 깔끔하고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향까지 너무 좋더라고요. 해질녘에 노을의 색깔을 담은 듯한 그런 orange blossom 향이랑 은은한 머스크 향의 조화가 정말 호불호 없이 누구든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인위적인 향이 아니라 약간 인간 오렌지가 된 느낌? 정말 그 과즙미가 느껴지는 과즙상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향이고 씻을 때는 굉장히 뽀득뽀득하게 마무리되거든요. 근데 샤워하고 나서는 그렇다고 해서 막 땡기거나 건조함 없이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거품도 굉장히 풍성하고 샤워기 닫고 나서는 이제 물에 싹 씻겨나가니까 되게 여름에 싹 깔끔하고 뽀득하게 샤워할 수 있는 이 샤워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다음으로 색다른 기분 내고 싶을 때는 오드플로럴 향 body wash를 써주고 있는데요. 약간 봄날의 정원을 담아놓은 듯한 floral 향과 우디 향이 섞인 샤워젤이라서 약간 소녀소녀한 느낌도 나고 그 대학교 캠퍼스 여신들이 뿌리고 다니는 그런 향 같은 느낌? 그런 우아한 향이랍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 소확행을 책임지고 있는 스킨유와 함께하는 샤워타임.
여러분들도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서 올리브영에서 꼭 쟁여와야 하는 그런 아이템으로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 스킨유 선셋 오랑주 샤워젤이랑 샤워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もう誰にも止められない。俺たちはただ逃げることしかできない。
오늘도 출근 중. 비가 와서 꾸리꾸리. 저의 차들 레리 보러 가자. 아침에 정수리 볼륨 잘못 넣다가 이렇게 됐어요. 오늘도 출근. 목도리 잘하고 있네? 너무 귀엽다, 레리야. 아, 귀여워. 레리야! 레리! 아구 좋아. 아구 귀여워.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고양이 냄새나.
냄새 너무 맡는데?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이거 양펀치 만든다 이제.
커튼 뒤는 쫓아오지 말라고. 그니까요, 놀이인 줄 알고.
완전 완전. 봤어요? 이렇게 때리는 거?
뚱땅 뚱땅 뚱땅.
못 먹어가지고 이것이 이제 자취생 냉장고에. 아 진짜 슬프다. 아 나도. 서울 집값 너무 많이 올라서 힘들어요.
원룸 전세를 살려면 지방 내려가면 집 한 채를 사는 거예요.
맞아.
충격적이었어. 현타가 너무 와요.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집주인한테 전화 와서 월세 올린다고.
아, 진짜요? 월세예요, 거기?
네.
아, 15만 원을 올리겠다는 소리.
진짜 많이 올린다.
레리야. 레리야.
밥 먹고 일하러 왔는데 일하기 싫어요. 비 와가지고 머리가 다 가라앉았어. 일하기 싫어.
저거 혹시 보현님 해드린 건가요?
아, 맞아요.
너무 귀여워. 6시에 애용해드리라고.
아, 그래요?
아, 더 하다 가셔도 되기도 하는데 일단 왔어요.
아, 아.
혹시 더 하다 가실 건가요? <laughs> 본가에 사무실에 고양이가 있는데 너무 조그만해가지고 완전
애기네요? 뭐야?
레리. 가렴.